충격적인 것은 산에서 구덩이를 파고 출산했어요. 아이가 나와서 바로 우니까 그냥 엄마가 그 울음소리를 듣고 도저히 파묻을 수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주사랑 공동체 교회에 베이비박스를 만들어서 생명살리기 운동을 하는 이종락 목사입니다. 새벽 3시 20분에 정말 어려운 아이가 하나 들어왔어요. 미숙아에다가 저체온, 또 장애아이. 갖다 놓은 지 오래됐는데 이제 그 아이를 품다 보니까 시체 나는 것처럼 막 오싹하고 그 섬뜩했어요. 생선 박스에 아이가 들어온 거예요. 그때 또 이 고양이가 그 주위를 돌아보고 있었고, 아, 이거 자칫 잘못하면 우리 대문 앞에 아이들 사체가 발견되겠구나. 그렇게 해서 베이비박스가 생긴 거예요. 제가 그 우리 베이비박스에 들어온 아이들이 지금 몇 명이냐면 어제 그제까지 1388명이네요. 많이 들어왔죠. 탯줄을 달고 태반을 달고까지 이렇게 오는 그런 아이들이 많은데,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아이들을 출산해서 베이비박스까지 데리고 온 것 잘했다. 엄마로서의 최후의 판공을 네가 다 했다. 그래서 칭찬해요. 이게 또 베이비박스까지 안 온 아이들은 또 낙태가 되잖아요. 이래서 칭찬을 안 할 수밖에 없어요. 낙태는 생명이잖아요. 심장이 뛰고 있잖아요. 태아의 생명도 태어난 생명도 다 별개의 인격이에요. 부모들의 소유가 아니에요. 어떠한 사람의 그 생명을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. 이 생명을 해하면은 살인자가 된다고요. 그렇잖아요. 지금 낙태는 금지법이잖아요. 우리는 이걸 폐지해달라. 자궁은 여성의 것이다. 이 낙태하고 이런 건 여성의 권리다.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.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10대 아이들은 위기 임신했잖아요. 낙태하지 마라. 예, 우리가 비밀로 출산해 줄 테니까 이거는 우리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그렇게 비밀 출산을 해서 아이들을 보호해주고, 그리고 경제적으로 상담해가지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엄마들 분유, 기저귀, 그리고 아이들 옷, 장난감, 유모차까지 보내주고, 그리고 한 달에 20만 원씩, 25만 원씩 이렇게 생활비 주겠다. 그러면 데려가서 키워요. 자, 그게 126가족이 지금 데려가서 키운 거예요. 그냥 마음대로 버리라고 베이비박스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. 아이들이 쓰레기처럼 버려져 죽어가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, 사람은 쓰레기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게 여기 갖다 놓으면 안전하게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. 그래서 베이비박스를 만드는 거거든요. 우리가 살다 보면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 많잖아요. 이 주사랑 공동체 베이비박스도 미혼모를 보호하고 이렇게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하고 유기하지 않게 하는 게 이거는 안 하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이제는 우리나라가 체면보다도 핏줄보다도 이 생명을 중요시하는, 태어난 생명을 축복할 줄 아는, 그래서 사랑으로 좀 끌어안아 줬으면 좋겠어요. 미혼모들이 안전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고, 또 미혼모들이 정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, 그렇게 우리나라에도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성은 쾌락의 도구가 아니고 생존의 도구입니다. 생명의 도구예요. 그러니까 성에 대한 깊은 그 지식, 깨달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